지상 최고의 사나이가 될 수 있어. 이걸로 끝내도록 하지. 들어와. 난 피 안 채워? 씹. 들어와. 눈 졸라 크게 떴거든? 들어오던가. 들어와. 따! Hi. 아니 형님 어떻게 알아요? 나 궁금해요. 바로 어떻게 같은 판인지 알아? 방송을 여러 개 보고 계시나?
안내님 49만 주.
19만 주요? 홀리. 오케이, 알겠습니다.
네? 아, 주키니님 이번 판 같은 판이라고요? 아, 진짜로? 아, 주키니님 안내님 잡으면 20만원 미션 걸렸어요. 아, 진짜로? 제가 그렇게 쉽게 잡히는 사람이 맞거든요? 저 이번 판 좀 무섭네요. 좀 두들겨 맞을까봐.
그분 헤드샷 킬 5만원이요.
아, 그분 헤드샷 킬당 5만원이요? 아, 오케이, 알겠습니다.
그럼 우리도 가야지 주잡삼.
네, 아, 주잡삼. 알겠습니다.
주키니 헤드샷 5만원 걸렸다고? 저 방에? 나 머리만 숙이고 이렇게 다녀야겠다. 이렇게. <laughs> 머리만 숙이고 다닌다.
안내님 잡 10만 주.
아, 10만 주요? 아유, 알겠습니다.
유튜브 보니까 이쯤에서 편집자님 용돈 드리던데.
편집자 이용돈은 제 주머니로.
하씨, 놈이 내 승질 까먹은 모양이네.
감사합니다. 주머니 속에 고기 고기. 아, 누구세요? 왜 이렇게 무섭게 오세요? 유튜브 컷. <laughs> 아, 너무 무섭게 오시는데 저분? 저도 몸값 많이 걸렸어요? 안되겠다. 상남자 갑니다. 보이는 사람 다 잡고 다닌다. 상남자 스타일로. 라이트 그립이라서 쌉 가능이거든요. <laughs> 여기 어디지? 저기 집 쓸까? 저기 집도 나쁘지 않은데. 있나요? 없겠죠? 아파요. 너 뒤졌어요. 넌 사배연사로 참교육. 나야. Who is me? 주키니, 주치니. 이것이 바로 라이트 그립. Left right grip grip 훅 훅. 이게 못 올라오게 해야겠다. 바이. 저게 안 죽다니. 와, 내 라이트 그립 진짜 성능 봐라.
염병. 야, 우리 집에 왜 왔니? 왜 왔니? 왜 왔니? 너 못 올라오지 않나? 야, 그 내가 봉쇄 시켜놨는데? 친구야, 내가 거기 봉쇄 시켜놨는데? 컷! 아, 이거 에이스 써야겠는데? 야, 에이스 라이트 그립 좋을라나? 에이스 라이트 그립은 안 써봤는데? <laughs> 저렇게 운전하는 거 보면 제가 <laughs> 봤을 때는 안내 메시지님 혼자밖에 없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낚시 중입니다. 떨어질 거예요, 보급 보면. 누구 엎드렸는데? 누구 여기 엎드렸는데? 어? 안내님 저기 있네. 야, 근데 자리 너무 좋다, 안내님. 안내님, 자리가 너무 좋으신 거 아닙니까? 개고수, 삽고수 매움! 아니, 삽고수인데? 패줌 속도 봤음? 거의 진짜 LTE였음. 뿌려야 되긴 해. 안내님, 저 친구 화나는데요? 아, 나 근데 연막탄 잘못 폈다. 오지 마라. 연막탄 잘못 폈는데? 어떡하냐, 이거? 아니, 자리가 너무 좋잖아요, 안내님. 솔직히 말해서. 안내님, 안 돼요!
야, 실화!
안내 메시지 컷!
아이고!
Hi.
아, 주키니님이었어. 아이고.
오늘 주키니 폼 예사롭지 않습니다. 아, 샵. 오늘 주키니 폼 예사롭지가 않습니다. 여기서 주키니는 어떻게 판단을 하느냐? 프라이팬으로 시선 강탈을 해준 다음 위로 올라가서 안내 메시지님의 수류탄을 먹고 자기방에 예순서의 페트장 특별한 소스 양상추 치즈 피클 양파까지를 외친다면 자기방에 예순서의 페트장 특별한 소스 양상추 치즈 피클 양파까지 깔끔하게 치킨을 먹는 모습을 보여주는 주키니의 모습. 30만원! 에이, 언제까지 어깨춤 추게 할 거야? 내 어깨를 봐. 탈골 됐잖아. 허! 저거 마무리하고 왼쪽 잡으려고 하다가 섬광탄 맞으신 것 같아. 여기서 안 맞았고 이거 맞았어. 이거 맞고 이거 맞고 자기장 한번 살짝 담가주시고 이제 위치를 알았는데 여기는 샷발 대결이었어요. 요거는 샷발 대결이었는데 제가 이제 이겼죠. 프라이팬으로 시선 강탈해주고 봐봐. <laughs> 프라이팬에 정신 팔려있지? 이제 그 순간 이제 수류탄으로 마무리. 제도 들어갔을걸? 예, 아무튼 이렇게 해가지고 치킨을 먹게 되었습니다. 운이 좋았네요. 네. 감사합니다. 합방 미션 들어왔다고? 바로 갑니다! <laughs>
네, 아유 축하드립니다. 예. <laughs> 현상금 얼마였어요?
저 30만원이요.
아, 축하드립니다.
아니, <laughs> 왜요?
예. 아니, 난 왼쪽인지 오른쪽인지 헷갈려가지고. <laughs>
마지막 남은 2명 중에.
네네네. 그래서 찾고 있었어요. 계속 처음부터 끝까지 그냥. <laughs>
아니, 근데 계속 어쩐지 그 나무만 보길래,
예, 예.
그 라이트 그립 초탄방구 잡아줘가지고 30%.
아, 반발로 써요?
그걸로 아내님, 그걸로 이겼습니다.
아니면은
아니, 연사로요.
연사로 하는데요? 오.
한번 써보세요. M4의 라이트 그립 쓰면 레이저임.
이모 팔 써볼까?
진짜로. 아니, 저 M4의 라이트 그립 쓰잖아요. 초탄 레이저임. 그래서 다 잡으면 돼요.
예. 아, 진짜로. 아, 맞다. 저기 이만추 또 추가돼가지고 이제 52만원 됐습니다.
와, 미쳤다. 이거 하나 드시죠. 저는 가겠습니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애스턴마틴 그거 고쳤나? 뒤집어지는 거?
버그라면서요? 운전 잘 안 되는 거.
예. 아니, 운전 안 되는 거 말고 계속 그냥 미친듯이 아직도 뒤집어지는 것 같은데?
막 이런 거, 이런 거.
예.
근데 애스턴 마틴이 어떤 브랜드인지도 몰랐어요, 저.
저도 몰랐어요. 전 맥라렌도 몰랐어요.
에? 맥라렌은 솔직히.
아, 진짜 거짓말 아니라 저 맥라렌 진짜 차에 관심이 없어가지고.
근데 차 포르쉐 타고 다니잖아요. 차 포르쉐 911 아니에요?
뭐라고요?
저번에
주키니님은 페라리 타고 다니지 않나요?
자, 아, 그 산타 페라리요?
주키니님 그때 저 롤스로이드 타고 오셔서 깜짝 놀랐습니다.
롤스로이드요?
<laughs> 예, 예.
롤스로이드가 그 긴 차 맞죠? 맞나?
네. 본인이 알지 않을까요? 저는 잘 모르겠는데요.
어허, 아, 차 없습니다.
어허.
저 차 없습니다. 재미를 위해 하지 않습니다. 저희는 이제 대학살 거.
그냥 한 방에 끝내죠, 그냥.
이거 1티에 끝낼 수 있어요.
아, 1틱에 쌉 가능.
아니 진짜 안내님 개잘해가지고 그냥 나 그냥 옆에서 그냥 보조만 해주면 될 듯?
아, 근데 혹시 주키니님 운전 잘하세요? 제가 좀 자동차를 잘 뒤집어가지고.
저한테 운전 맡기시면 안 될 것 같은데. 저 모릅니다. 저 이종 보통이에요.
저도 이 정도 된 것 같아요. <laughs> 저도 이 같은 이종이네.
저 이종 보통이에요. 나한테 운전 맡기는 사람 처음 보는데?
예.
야, 이 정도네 우리.
아, 이 정도네.
저희가 이 정도입니다. 잠깐만요.
<laughs> 네,
여기 딱 들어가네요. 찾았습니다.
오케이, 오케이. 후반 가면은 그것도 나쁘지 않은데, 그 스포팅 스코프 연막 뚫는 거.
오케이. 확인. 연막 뿌려놓고 연막 딱 찍고 안내님이 마무리하는 걸로.
예. 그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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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죠. 예, 제가.
아니 제가 찍어야 되잖아요. 저 계속 찍어야 되잖아요.
아, 맞네, 맞네. 아, 찍고서 킬도 할 수 있잖아요.
그런가요?
예, 그죠? 제가 저기 주키니님 M4 라이트그립 유튜브각 만들어 드리겠습니다.
저 이미 그거 많이 찍었습니다. 그거.
아, 많이 찍었나요? 하나 더 찍으시죠? 2편 만드시죠?
아닙니다.
<laughs> 네네, 아, 네.
이미 유튜브가 안내메시님 잡은 걸로.
아, 그래요? 아, 예, 감사합니다. <laughs> 문 쪽으로, 문 쪽으로.
아, 약간 뭐지, 각 가린 다음에 엄폐로 써도 될 듯? 오는 거 다 잡아버리죠?
아, 오케이, 오케이. 저 여기 들어갈게요, 그냥.
제가 오는 거 다 잡겠습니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매점 살릴게요. 반대편 가야 돼. 우리 반대편 가야 돼.
아, 이거 나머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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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머지.
우리 반대편 가야 돼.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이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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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쪽. 좋다, 이거 좋다.
여기 어떻습니까?
아, 좋습니다. 예, 스포팅 쓰면 좋을 것 같은데?
여기서 이제
<laughs> 아, 그래요?
스포팅 안 써도 될 것 같은데요?
그래요?
아, 이따 연막 치고 올 때.
아, 올 때, 예, 올 때. 하나 도움은 돼야 되니까.
알겠습니다.
이미 날먹 다 했는데, 날먹.
야, 죄송합니다.
<laughs> 예.
시청자분들 죄송합니다. 날먹. 아,
아니, 운영인 걸려, 운영인 걸려?
예, 운영입니다.
네, 운영이죠?
잉, 치킨.
<laughs> 잠깐만, 저 잘하긴 잘하는데?
안 될 것 같습니다.
감자 조심하세요, 감자.
잉.
저는 저기 순위 좀 하겠습니다. <laughs> 할 때 순위.
발견했습니다, 여기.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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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한 번 더 해주세요. 한 번 더 해주세요.
알겠습니다. 잠시만요.
네네네. 제가 성강 던지겠습니다. 성강.
안 보입니다.
안 보인다고? 왼쪽으로 한 거 아니에요?
찾았습니다. 여기 왼쪽.
왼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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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확인. 하나 기절이고요.
하나 기절. 하나 더 찾았습니다.
기절 안 돼.
기절입니다.
오른쪽에, 오른쪽에.
한 번 더 찾겠습니다.
네, 제가 쏘겠습니다. 준비.
이거 하나만 뿌리고요.
아, 쏘지 마요.
찰칵.
Nice!
잡았습니다. 우와!
<laughs> Nice!
<laughs> 안내님 짱이다.
<laughs>
안내님 짱.
감사합니다. 예.
와, 안내님 짱인데?
이거 봐요. 이게 스포팅 써야 된다니까, 이거.
허! 잠깐만요.
예.
딜량이.
저 딜량.
야, 1, 2, 3, 1, 2, 3 멋있네.
아유, 주키니TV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예.
알람 설정까지요. 예, 감사합니다.
예, 방송 열심히 하세요. 안녕히 계세요. <laughs>
예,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
아이고, 내 돌상무님. 아이고, 오미나 후원자님.
크 날먹 잘 봤습니다.
2만원 감사합니다. 아이고, 감사합니다.
크 안내님 방에서 왔습니다. 크.
감사합니다. 마진 입장 한번 볼게요. 연막 진짜 많이 폈거든? 연막을 진짜 많이 폈는데 핵인 줄 알 것 같은데? 여기서 찍었을 거예요, 아마. 여기서 찍고, 여기서 아마 찍고 쐈을 거예요. 봐봐. 어? 이게 뭐지? 싶었을 거야. 하나도 안 보이잖아. 이 사람도 봐볼까? 이 사람도 찍혀. 여기서 찍히거든요? 찍었어. 방금 찍은 거 봤죠? 와, 답이 없다. Spotting scope. 봐봐. 개꿀이야. 개꿀임. 너무 날먹인데? 야, 너무 날먹이었다. 와. 아무튼 뭐 미션 성공했습니다. 예. One two 주키니 주키니 TV에 오신 여러분들 환영합니다. 다람쥐 람지 람지 다람쥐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 안 누르면 닭다리 뺏어 먹으니까 조심해.